사람이 죽을 때는 어떤 증상이 없을 때도 있지만 사실은 어떠한 행동 때문에 그 사람을 보내고 나서 되게 마음 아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이한 행동을 보일 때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조금 더 신경을 써야죠. 내 마음이 자꾸 쎄하고 뭔가 이렇게 서운한 생각이 들고 불안한 생각이 들면은 오늘 출근하는 길을 한번 잡든가 아니면 점심시간이라도 한번 나가보든가. 그치. 그리고 전화라도 한 통 더 해서 오늘 조금 일찍 들어와. 내가 문 앞에 나가 있을게. 예, 이런 식으로. 그치. 온기를 갖다 좀 피해 나가는 게 있는 거죠. 아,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좀 느낌이 안 좋고 불안할 때가 있잖아. 남편을 보내고 아이를 보내면서 약속을 한번 바꿔주는 것도 방법이 돼요. 우리 남편이 오늘 술 약속이 있어. 그럼 내가 한번 꺾어버리는 거지. 고집을 부려서라도. 그러니까 술 먹지 말고 내가 회사 앞으로 갈 테니까 나랑 같이 들어오자. 이렇게 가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상하게 아이를 보내는데 마음이 불안해. 근데 우리 아이가 학원을 가야 되는 그런 코스거든. 그럴 때는 학원 가지 말고 그냥 하루 정도 학교 앞으로 가서 애 데리고 오고. 그런 것도 방법이 되는 거야. 왜냐면은 실제 그런 일이 있었어요. 이 아이를 학원을 보냈는데 엄마가 마음이 되게 찝찝한 거야. 왜 꿈자리가 너무 심란하고. 그래서 항상 걱정이 되더래요. 모범생인 그런 아들이었는데. 아, 왜 아니겠지 하고 그냥 넘어간 거야. 근데 그 학원을 갔다 오는 길에 폭력을 당했어요. 그 놀이터에서. 그래가지고 굉장히 많이 힘들었어요. 몸이 많이 다쳐가지고. 거의 뭐 정신적으로도 문제가 와가지고 한 2달 동안 계속 병원 막 치료를 받으면서 되게 힘들었던 적이 있었어. 우리 아들이 학원 안 가고 한 달만 쉬면 안 돼. 그렇게 또 얘기를 했다는 거야. 이게 서로 간에 맞아 떨어지는 거잖아. 엄마는 꿈자리가 심란하고 공부 잘했던 아들은 학원에 가기 싫어하고. 그럼 그때는 그냥 그만두는 게 맞아. 그 공부가 뭐라고. 한 달만 쉬게 했어도 그런 일이 없었잖아요.